오늘은 무과금으로 즐기기 좋은 모바일RPG게임 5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과금해서 즐기기보단 노력으로 성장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들이며 RPG게임의 본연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들만 모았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다운로드 해보시죠. 무과금 모바일RPG게임 5위로 선정된 수련충입니다. 2018년 7월에 출시한 수련충은 다운로드 수 50만 회 이상, 리뷰 3만 개, 평점 4점으로 유저들의 평가는 보통인 편입니다. 수련충은 수련을 통해 캐릭터를 끊임없이 성장시키는 재미를 중심으로 설계된 RPG입니다. 간단한 조작과 꾸준한 플레이만으로도 무한한 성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복잡한 시스템 없이 직관적인 성취감을 제공합니다. 게임의 핵심 시스템 중 하나는 장비 합성과 강화입니다. 다양한 장비를 획득하고 이를 조합해 상위 등급으로 성장시킬 수 있으며 과금 없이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 실제 유저 리뷰에서도 과금 부담 없이 고등급 장비를 획득한 사례들이 꾸준히 언급되고 있으며 또한 길드 콘텐츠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길드 랭킹을 올리거나 기부를 통해 버프를 획득할 수 있고 길드 상점에서는 유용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커뮤니티 기반의 협동 플레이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PVP 시스템은 1일 전투 기반의 독창적인 구조로 자동 전투 중심의 타 게임과 차별화된 깊이를 보여줍니다. 실시간 전략보다는 꾸준한 수련의 결과가 반영되어 장비 구성과 성장 상태가 승부의 핵심이 됩니다. 유저 리뷰를 보면 뽑기 확률이나 장비 밸런스 개선에 대한 피드백도 활발하며 실제로 운영진이 이를 반영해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는 점도 눈에 띕니다. 또한 장착 해제 시스템이나 버그 수정 등 기능 개선에 대한 요청도 많아 유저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게임이라는 방향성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수련충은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깊이 있고 클래식한 RPG 게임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보시죠. 무과금 모바일RPG게임 4위로 선정된 트릭컬 리바이브입니다. 2023년 9월에 출시한 트릭컬 리바이브는 다운로드 수 50만 회 이상, 리뷰 3.1만 개, 평점 4.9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매우 좋은 편이며 플레이스토어 에디터의 추천을 받은 게임입니다. 게임의 배경은 세계수의 가호 아래 다양한 종족이 살아가는 세계, 엘리아스입니다. 게임 전반은 밝고 유쾌한 분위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두운 서사는 배제하고 가볍고 즐거운 일상형 스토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사도들의 매력이며 총 50종 이상의 캐릭터는 각각 고유한 볼따구 디자인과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메인 스토리뿐 아니라 서브 스토리와 이벤트 스토리까지 풀더빙으로 제공되어 몰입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영역을 넘어온 녀석들이에요.
게임 시스템은 전투 외에도 하우징, 식사, 아르바이트 등 다양한 생활 콘텐츠가 마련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생활 재료를 수집하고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 수집과 성장 외에도 교단 운영이라는 독특한 시스템이 게임의 색다른 재미를 더합니다. 또한 교주 간의 전투 콘텐츠인 조팸터를 통해 경쟁도 가능하며 다양한 캐릭터를 전략적으로 활용해 최강의 교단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유저들은 재화 시스템의 복잡함과 진입 장벽, 캐릭터 성능의 격차 등에 대해 개선을 요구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밸런스 조정과 시스템 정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리컬은 캐릭터 기반 수집형 RPG 중 유독 감성적이고 독창적인 매력으로 유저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사도들과 함께하는 귀염뽀짝한 교단 운영 RPG, 트리컬은 독특한 스토리와 개성 넘치는 캐릭터로 차별화된 경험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로 바로 시작해보시죠.
쓰러진 녀석 내가 데려감.
무과금 모바일 RPG 게임 3위로 선정된 던전스콜 심연의 부름입니다. 2025년 2월에 출시한 던전스콜은 다운로드 수 1000회 이상, 리뷰 100개, 평점 4.2점으로 유저들의 평가는 아직 부족한 모습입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던전을 탐험하며 짜릿한 액션을 즐기는 hack and slash 장르의 게임으로 게임의 핵심은 무작위로 생성되는 던전과 다양한 몬스터들과의 전투입니다. 강력한 보스를 처치하고 장비를 파밍하며 캐릭터를 성장시켜 나가는 전통적인 액션 RPG의 재미를 충실히 담아냈습니다. 캐릭터 성장 시스템은 유저의 자유도를 중심에 두고 있으며 레벨업을 통해 획득한 포인트를 원하는 능력치에 분배하고 다양한 스킬 조합으로 자신만의 전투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탯과 스킬은 언제든지 초기화가 가능해 실험적인 빌드도 자유롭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검, 도끼, 활 등 무기마다 다른 전투 스타일이 제공되며 장비는 대장장이를 통해 강화할 수 있습니다. 높은 등급의 장비에는 룬을 장착해 추가 효과를 부여할 수 있어 파밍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다만 일부 유저는 근거리 전투 밸런스나 명중률 시스템 등에서 아쉬움을 지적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개선이 필요한 부분으로 보입니다. 던전을 공략하고 장비를 파밍하며 캐릭터를 강화해 나가는 정통 액션 RPG의 묘미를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다운로드 해보시죠. 오직 1.6%의 시청자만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십니다. 저의 특별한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무과금 모바일 RPG 게임 2위로 선정된 옵시디언 나이트입니다. 2024년 11월에 출시한 옵시디언 나이트는 다운로드 수 10만 회 이상, 리뷰 7.5만 개, 평점 4.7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왕이 사라진 미지의 왕국, 옵시디언 나이트는 사라진 왕의 비밀을 밝히기 위한 판타지 로그라이크 액션 RPG입니다. 플레이어는 옵시디언 나이트가 되어 왕국을 지배하는 비밀 조직 세븐의 음모를 파헤치고 거대한 세계 속을 탐험하게 됩니다. 매번 새롭게 구성되는 던전과 예측할 수 없는 전투는 각 런마다 색다른 전략과 긴장감을 제공합니다. 전투는 다양한 스킬 조합과 전략적 플레이에 기반한 역동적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수많은 스킬과 아이템을 실험해가며 자신만의 강력한 빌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 활, 마법 등 다양한 무기와 장비를 수집하고 강화하면서 캐릭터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레벨업을 통해 능력치를 올리고 수집한 아이템으로 전투력을 강화하는 반복적이지만 중독성 강한 루프 구조를 기반으로 합니다. 콘텐츠도 마련되어 있어 다른 플레이어와의 실력을 겨루며 순위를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유저들은 후반 난이도의 보상 불균형, 전설 아이템 드랍 부재, 일부 스킬 오류와 번역 퀄리티 등에서 아쉬움을 지적하고 있으며 특히 악몽 난이도에서의 밸런스 문제와 버그 발생이 반복되고 있다는 피드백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른 전투 템포, 캐릭터 성장의 자유도, 매력적인 세계관은 RPG 팬들에게 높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개인적으로 게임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게임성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게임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다운로드 해보시죠. 무과금 모바일 RPG 게임 1위로 선정된 Mo.co입니다.
2025년 3월에 출시한 Mo.co는 다운로드 수 100만 회 이상, 리뷰 5.2만 개, 평점 4.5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스타일리시하고 유쾌한 헌터 라이프 Mo.co는 평행 세계에서 침공한 카오스 몬스터에 맞서 싸우는 멀티플레이어 액션 RPG입니다. 플레이어는 헌터가 되어 몬스터를 사냥하고 보스를 처치하고 카오스 shard를 수집하며 세계를 구하는 임무에 참여하게 됩니다. 가장 큰 특징은 자유도 높은 플레이 방식입니다. 몇 분 안에 끝나는 짧은 리프트 던전부터 다양한 오픈 월드 이벤트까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직업 제한 없이 기어 조합에 따라 매번 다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 전투의 전략성과 다양성을 높였으며, 게임은 자동 사냥 없이도 직관적이고 박진감 넘치는 조작을 제공하며 스킬 타이밍과 조합에 따라 전투 효율이 극적으로 변화하는 점도 강점입니다. 또한 꾸미기 아이템 중심의 과금 구조로 밸런스를 해치지 않으면서 개성 있는 캐릭터 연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일부 유저는 중후반 레벨업 속도, 몬스터 공유 구조, 콘텐츠 양 등에서 개선 여지를 지적하고 있으며 특히 13레벨 이후 성장 속도의 급감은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Mo.co는 빠른 템포의 전투, 매력적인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협동 중심의 플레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쾌한 팀 환경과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게임 구조는 라이트 유저와 코어 게이머 모두를 아우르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이메일을 등록하면 초대권을 보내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등록해서 시작해보시죠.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매주 좋은 게임들만 추천드리겠습니다.